자, 우리 살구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임용으로 지역 이동을 하게 되어 합격 발표가 나고 하루 뒤에 학교에 알리니 교감 선생님께서 화를 내셨습니다. 시험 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어야 한다고 하시면서요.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아서요. 어차피 작년에 알려드렸어도 2월에 합격 발표가 난 후에나 재근무 여부가 결정되니 미리 알려드릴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아직 학교에 대한 이해가 안 된 것 같아요. 다음에 비슷한 일이 생기면 제 진로에 대해 반드시 언지를 드려야 하나요? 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선생님께서 이 인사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하시니까, 그리고 인사 시스템에 대해서 사실은 선생님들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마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 같은데, 왜냐하면 선생님께서 지금 지역 이동을 3월 1일자로 하게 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학교 입장에서는 난감해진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선생님께서 만약에 3월 1일자 발령을 받아가지고 지금 지역 이동을 만약에 하신다라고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조금 학교가 대비를 하고 있었어야 됩니다. 그 선생님께서 빠져나가시게 되면 그때 뭐 신규 교사를 신청을 한다든지, 아니면 신규 교사를 뭐 TO로 못 준다 그러면 뭐 기간제라도 채용을 하려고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준비를 해놨어야 되거든요. 선생님이 어제 말씀하셨다 그랬죠. 아, 2월 5일 날. 2월 5일 날 말씀하셨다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늦게 말씀하신 거긴 해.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게 문제가 될 건 아니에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근데 저는 학교가 준비할 그런 틈을 좀 주지는 않으신 듯해서 사실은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 재임용을 보는 것 자체가 문제될 건 아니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냥 뭐 선생님이 느끼실 땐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내가 만약에 나는 인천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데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부산이 본가야. 그래서 난 부산 시험을 보고 싶어. 그러면은 그냥 시험 보기 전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감 선생님, 저 올해 부산 시험을 보려고 합니다. 합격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시험은 보려고 합니다. 라고 해가지고 일단 언지를 주는 거지. 1차 합격했으면 1차 합격했다고 말씀드리고, 뭐 떨어졌으면 떨어졌다고 말씀드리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2차를 합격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은 열어놨어야 돼요. 그런 식으로 해야지 교감 선생님이 나름대로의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교육청에다가 이걸 얘기를 해요. 보고를 해. 그래서 수를 하나 받아가지고 선생님 자리에 신규를 받던지, 아니면은 차라리 신규를 못 준다 그러면 기간제를 미리 채용을 하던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가능한데, 교감 선생님 입장에서는 약간 조금 당황스러운 거예요, 지금. 물론 교감 선생님 화까지 내실 거는 아닌데 조금 감정적으로 반응하신 게 좀 없지 않아 있긴 있어요. 그런데 교감 선생님 입장에서는 많이 당황하신 거예요, 지금. 당황하시고 좀 놀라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런 반응이 나왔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임용을 다시 보시게 되는 경우들이 있을 때는 말씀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그 인사라는 게 2월 초에 거의 시도교육청이나 지원청 단위로 이제 인사 발표를 하잖아요. 그 전에 인사 작업을 해요. 인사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 인사 작업을 할 때 선생님에 대한 경우의 수를 하나도 생각을 못 한 거예요, 학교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면 학교 입장에서는 난감한 거지. 왜냐면 선생님이 지금 빠져나갈 거를 생각을 못 하고 지금 이제 수를 다 맞춰놨는데 학교에 들어올 사람, 나갈 사람, 휴직할 사람, 복직할 사람 이런 것들을 다 맞춰놓은 상황인데 지금 선생님이라는 변수가 하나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감 선생님의 입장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은 그 부분까지 말씀드리고, 앞으로는 혹시라도 지역 이동을 하시는 임용을 다시 치시는 그런 경우에 있을 때는 1차 시험 보시기 전에 말씀하셔요. 그게 맞습니다.
그리고 아, 교감 선생님 저 이번에 시험 어떻게 하다 보니까 보게 됐다. 떨어지면 말씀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가는 게 맞습니다. 미리 교감 선생님 입장에서 준비는 좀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일단 거기까지도 말씀드려볼게요. 물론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래 알았어, 뭐 살고 선생님 축하해, 그럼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죠. 근데 일단은 이 교감 선생님께서는 굉장히 뭔가 변수가 있었던 거예요, 지금 학교 내부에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감정을 발언을 하신 게 아닌가 싶어서 그 부분 말씀드립니다. 근데 물론 화 내실 것까지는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어서 말씀드려봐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올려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부장님. 생긴 지 70년이 넘은 원래 큰 학교입니다. 신규가 많이 나서 무슨 일이 있나 의문이 잠깐 들긴 했었네요. 70년이 넘었는데 신규가 많이 났어요? 신규가 열 몇 명이 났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까? 저의 솔직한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가요 선생님? 아니시면 넘어가고요. 우리 신규 선생님의 꿈을 짓밟을 순 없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던질 걸 다 던져놓고 얘기 안 해준다고 지금. <laughs> 자, 정혜 선생님 솔직한 이야기. 선생님 네 하셨어요. 진짜 듣고 싶으신가요? 자, 음악하는 체육 선생님 그거 저희 학교 하하하 왜 그런지 저는 압니다. 올해도 저희 학교 신규 많이 옵니다 라고 하셨는데, 자, 신규가 많이 간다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선생님 조금 놀라신 것 같은데 일단은 하나 말씀을 드려보면 신규 자리는요 아무데나 나지 않습니다. 신규 자리는 어디에 나는 거냐면, 자, 발령의 이런 거를 조금 말씀을 좀 드려보면, 예를 들어서 자, 이제 A 지역에 초등학교가 10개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10개가 있다고 했을 때 10개 있는 초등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이제 뭐 3년 4년 근무를 하셨어. 이제 돌아야 돼. 돌 때가 됐을 때 인기 있는 학교로 우선적으로 많이 쓰시겠죠. 나 여기 가고 싶어, 저기 가고 싶어 해가지고 쓰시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싹 채웁니다. 1지망부터 6지망까지 쓰는 지역도 있고요. 1지망부터 10지, 13지망까지 쓰는 지역도 있고요. 뭐 부산은 뭐 1지망부터 뭐 70몇 개를 쓴다며 그렇다고 들었거든요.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식으로 지망을 써. 그래서 싹 돌려버려. 싹 돌려버리고 나서 그러고 나서도 빈자리가 생겨요. 빈자리가 생기면 그 빈자리는 일반적으로 타청에서 넘어오시는 분들, 관내 내신을 쓰셔서 타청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을 꽂아놓고 그 다음에 타시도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을 꽂아놓습니다. 그렇게 꽂아놓고 그래도 빈자리가 생겨. 왜? 이 학교는 안 쓰는 거야. 아무도 안 가려고 하는 거야. 그런 데는 어떻게 해요? 신규를 넣습니다. 그런 자리에 이제 신규가 들어가요. 신규가 들어가는데 지금 학교가 큰 학교라 그랬고 70년이 넘었고 신설이 아니야. 신규가 열 몇 명씩 들어간다는 거는 그 학교는 인기가 없는 학교예요. 전혀 인기가 없는 학교야. 인기가 없는 학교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지금 우리 홍쌤 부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관리자가 이상하다. 첫 번째, 관리자가 이상하면 선생님들이 안 씁니다. 교장 선생님이 굉장히 세신 분이거나 또는 교감 선생님이 이상하시거나 그런 학교들은요, 아무리 좋은 지역에 있고 아무리 학생들이 괜찮고 아무리 학부모 민원이 없어도 안 씁니다. 그런 데는 안 가요. 선생님들이 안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옆에 나왔던 것처럼 민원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민원이 정말 많을 수 있어요. 또 하나 더, 애들이 너무 세요. 이런 학교들 애들이 정말 사건 사고가 너무 많은 경우, 이런 경우에도 선생님들이 잘 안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규가 많이 꽂혀 들어가요. 신규가 많이 들어가는 학교는 기피 학교예요. 좋은 학교 이미지가 없어요, 선생님들한테. 그러니까는 신규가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정말 좋은 학교야, 인기 많은 학교고 그런 학교는요, 이미 일지망에서 다 찼어. 절대로 신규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학교는 신규가 못 가요. 아예 갈 수가 없어. 근데 지금 신규가 열 몇 명이 들어간다? 그것도 70년 된 학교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학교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 그런 말인즉슨 선생님께서 굉장히 많이 배우실 수 있다. 많은 역량을 쌓아갖고 나오실 수 있다. 그래서 선생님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말씀드려 봅니다. 거기까지 말씀드려 볼게요. 어쨌든 진격의 홍쌤 선생님께서 정확하게 탁 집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 음악하는 체육쌤 선생님께서도 매년 40% 이상 바뀝니다. 이 체육쌤 선생님 근무하시는 학교도 쉬운 학교가 아닌 거예요. 네, 쉬운 학교가 아닌 겁니다.